할 말이 있을 것 같아요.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번에는 스쿼드인데 아까 여포 스쿼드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파밍을 좀 하고 스쿼드 그거 잡으러 댕깁시다. 저 위에 낙하산 하나 더 있다. 뭐야, 고래다. 나가 속 먼저 먹었지롱. 으. 이리와 이 나쁜 놈. 응? 어디 가냐? 누워있으세요. 잠시 누워 계세요. 시간은 흘러가는데 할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없나? 아, 아. 눌러서 이걸로 하기 변경하고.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다시 한 <laughs> 친구 왔네. 야, 잘 눕히나 하나 열 명, 열 명. <laughs> 야, 이거 뭐냐? 우와, 이거 저기서부터 애들 멀리 뛰었다. 우와, 이거 시상해. <laughs> 잘 눕힌 애 하나. 어, 뭐, 안 부럽다더니. 야, 여기서 이렇게 뭐, 요 얄궂은 마을에서 네 명을 닦아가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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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호. 이래서 눕혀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친구 중에 으뜸이네요. 야들아, 와라. 아니면 상사거나 직장 상사거나 방법이 없었죠. 얘들아, 요거 아니면 이것도 야근이다. 와서 살려라. 예. 뛰어와야 돼. 좋아요. 멘파님 왜 엠포스카 안 쓰고 엠, 엠십육 써요? 저 다 써요. 다 쓰긴 다 쓰는데. 오야. 어머나.
음. <laughs> 세상에 위험합니다, 여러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이 여자친구 그리고 부인분하고 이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 부부싸움 할 수도 있어요. 야, 이 뭔데 이 멘파 방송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됐냐? 안 되겠네. 여보, 채널 돌리라. 아, 왜 그러냐? 멘파 방송 이거 얼마나 건전하냐? 아유, 저 채널 돌리라. 말 맞네. 채널 돌리라. 니 눈 어디다 쳐다봤노? 뭐 봤노니? 아, 안 봤다. 야, 지금 멘파 파밍하는 거 못 봤나? 채널 돌리라! 채널 돌려! 세상에 이렇게 돼버립니다. 아니, 지금 이 지금 화목한 이 저 연, 연초에 아휴, 안 됩니다. 돌아오세요. 시간은 자꾸 흘러가는데 하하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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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예. 그래, 사람들이 연기 잘한다고. 아유, 야, 큰일 났다, 야. 니 말 듣고 지금 이거 좀 어떡하냐. 멘파야. 못 먹어도 고. 사 차 옥상까지 간다. 옥상까지 가자! 올라가자. 구상일구 있네. 됐다. 총알도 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아이, 나쁜 놈아. 없네. 와, 이거 뭔지 같은 거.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죠. <laughs> 그거는 이제 오늘 레파토리 중에 하나죠. 백만 명 선언했으면 정치 선언도 한번 해야지. 백만 명 되는 순간에 이제 의원 선거 나갑니다. 구의원 나가가지고 이 게임 여러가지 규제들 완화하고, 그 다음에 방송 볼 때 눈이 피곤하지 않게끔 화질을 끌어올리고, 핵, 핵쟁이들, 불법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핵쟁이들 단도리 치고, 제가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쾌적한 게임 환경, 게임 문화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기호 일 번 멘파 기억해 주세요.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다시 저 차가 뒤집어져 있는데 사람이 있나? 아, 잠시만, 나 너무 불안하다. 저 차가 왜 뒤집어져 있지? 후후후. 의료용 키트 먹고 가야 돼. 이것도 먹자. 의료용 키트 나중에 쓸 때가 있을 거야. 세나 할때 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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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나. 아, 에헤이. 하하하하하. 살아나. 넌 여기서 쓰러질 애가 아니다. 부활! 주사 팍! 일어나! <laughs> 귀여운 녀석. 나는 너의 영원한 영원한 친구야. 아. <laughs> 고맙다고. 띡띡거리고는 귀여운 녀석. 우리 한번 달려보자. 너와 내가 일 등을 해보는 거야. 에란겔에서. 알겠니? <laughs> 저기 빨간 맛이 있구나. 저거 어떠냐? 먹고 싶냐? <laughs> 알았어, 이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친구야. 나는 너의 친구야. 조심하라고. 야가 이, 이 친구가 이거 내를 못 믿냐? 야, 아까 지금 나를 못 믿네. 그래도 야, 너 하나 내가 못 살릴 것 같으냐? 어? 걱정하지 말어. 알겠냐? 어?
하! <laughs> 놀랬지. <laughs> 아이고야, 나 진짜 놀랬다고. 너 하나 내가 못 살릴 것 같아? 살릴 수 있다. 아, 노배율. 이제 여기서 애들이 튀어나오는데 어떡하냐. 물가로 갈까? 아, 이거 전략적으로 하지 물가로 가야 돼야. 여기서 있으면은요, 뭐가 안 좋냐면은, 내가 배율이 있으면은 여기 윗방향에서 내려오는 애들 네 명 다 땄거든요. 근데 배율이 없기 때문에 내려오는 애들을 닦아낼 수가 없어요. 멀리서부터 이렇게 한 명, 두 명 잡아 나가야 되는데 배율이 없으니까 이제 근거리까지 올 때까지 내가 좀 잡기가 힘들어. 그러면 결국에 네 명이서 각을 넓, 넓혀가지고 나를 둘러싼단 말이지. 근데 여기가 외곽 끝라인이에요. 끝라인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에서 많이 올라온단 말이야, 내 쪽으로. 그래서 내는 지금 판단을 여기 물가나 차를 여기 박아놓고 여기 싹 잠수하, 잠수하는 거지. 물속에. 오. 아이, 내 킬인데, 이 나쁜 놈들. 저 보따리 먹으려고 분명히 애가 올 거야. 뚝배기 두 대 정확하게 때려가지고 눕혀야 됩니다. 자, 하나 눕혀놔야지 미래가 있어요. 왔다. 그렇지. 아, 큰일 났네. 와, 문제 같은 것도 이거 무슨 양념이 이렇게 후라이드가 되냐.
엠 십육의 장점은?
어, 저 뭐야? 와, 야, 이거 진짜 배율만 있었으면은, 나 이거 진짜 잡을 거 한 세 명, 세 명은 되겠다. 에이, 에이.
아, 야, 진짜 너 뭐냐? 너 누구냐? 어느 식구야? 너 어느 식구야? 저기서 누워서 나를. 와, 저거 영 점 일 밀리미터. 오, 야, 너 배율 있구나. 나쁜 놈. 배율 있네. 아우! 아까 저 혼자 있어 보이던데. 자를 먼저 잡고. 어어어어어어어어. 아. 야, 이거 저기 일 대 일 대 저것들 올 때 잡아야 돼. 쟤네들 일단 양각인데 쟤네들 수를 좀 줄여놔야 되겠다.
나! 나쁜 놈들! 와.
지켜준단 말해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세상하고 다정다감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완전 좋아요.
보면 볼수록.
엄지척. 어, 어, 어. 아주 좋았어요. <laughs>